다시 한번 우리 배우 모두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이 아시다시피 또 오해영 시즌2 마지막 공연입니다. 그래서 우리 배우분들 한 분 한 분 소감 인사 부탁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한 분씩 부탁 좀 드릴게요. 누구부터 하실래요?
저부터 할까요?
아, 예. 너부터 할래?
네, 저부터 할게요.
응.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또 오해영에서 이진상 역할 맡은 심진혁입니다. 아, 네. 저의 첫 뮤지컬을 이렇게 소중한 분들과 함께 좋은 무대에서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5개월 동안 네, 많은 시간들이 흐르면서 끝을 향해 달려왔는데요. 끝이 있기 때문에 슬프기도 하지만 끝이 있어서 그 끝을 아름답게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또 반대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끝을 여러분들과 함께 아름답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제 돌아가셔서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잘 살아서 <laughs> 다시 언젠가 다시 뵐 수 있는 그날까지 잘 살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또 오해영에서 박수경 또 엄마 역할을 맡은 허순미입니다. 네. 사실 오늘 마지막 공연이라서 이게 애써 마음을 잘 누르면서 잘 참으면서 공연을 했는데 마지막에 저희 이제 이진상 군이 이제 요렇게 애기 쪽쪽이 반지를 또 껴줘서 막 울컥했어요. 그런데 참 이진상 배우, 아니, 심진혁 배우뿐만이 아니라 <laughs> 심진혁 배우뿐만이 아니라 저희 모든 배우들 그리고 객석에 앉아있는 우리 또 다른 캐스트들 배우들 그리고 또 여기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또 뒤에서 진짜 열심히 수고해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아테우드 식구 대표님, 이사님, 조연출님 등등들 모두 정말 이 공연을 위해서 한 땀 한 땀 소중하게 시간을 투자를 한 만큼 이렇게 좋은 공연이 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공연이 오늘로써 마지막이지만 또 오해영이 시즌 3, 시즌 4까지 이렇게 무제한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laughs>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그럼 제가 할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또 오해영에서 안내 멘트와 그리고 태진과 그리고 배달원을 맡았던 조현우라고 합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좀 5개월이란 긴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달렸는데 관객분들이 이렇게 꽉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사실 제가 말을 잘 못해서 막공 소감을 살짝 이렇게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 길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laughs> 수상 소감은 아니고요. <laughs> 네, 아무튼 이 어려운 코로나 시기에 정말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아떼우드 송은도 임병호 대표님 그리고 이승철 선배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너무 고생하셨던 우리 한경숙 연출님, 한은결 연출님, 그리고 저희 음악 감독님, 상우 음악 감독님, 박상우 음악 감독님, 그리고 김경용 안무 감독님 너무너무 다시 한번 고생하셨고요. 뒤에서 너무 고생하셨던 스태프분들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막공까지 이렇게 달렸고 정말 배우들이랑 정 많이 들었는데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때문에 정말 힘이 나게 공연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생각보다 많이 안 긴데.
아, 그래요?
예.
좀 더 길게 하고 싶었는데 좀 기다리시는 것 같아서 제가 끊었습니다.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또해영의 한서윤입니다. 제가 늦게 합류를 하기도 했는데 나중에 원캐가 되면서 원캐가 된 날 막공 소감을 준비했었어요. 왜냐면 제가 무사하게 잘 공연에 맞춰서 이 소감을 정말 잘 말씀드리고 싶다라고 생각했는데 왜 다 까먹었을까요? 감사합니다. 우선 아떼우드 대표님이 저 울지 말라고 하셨는데 죄송해요. 진짜 아떼우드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제작사 아떼우드 분들, 플레이더 상상 챔피언 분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창작진 분들이신 한은결 연출님, 저 처음 작품이신데 저희 함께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해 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창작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 어떡해. 창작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은 정말 스태프분들이 다 원캐셨거든요. 저희보다 더 먼저 나오시고 항상 늦게 퇴근하시는데 음향, 조명, 하우스, 무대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헤어 메이크업팀도 의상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너무 다들 저희는 이렇게 박수를 받지만 그분들은 사실 까만 옷 입고 있고 보이지도 않거든요. 그분들께 늦게나마 이렇게 감사드린다고 그리고 사실은 제가 제일 걱정했던 게 맨날 똑같은 사람이 나와서 연기하는데 지겨워하지 않으시고 계속 힘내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항상 정말 너무 사실 힘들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었는데 우리 배우분들이 항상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진짜 매 공연장마다 행복하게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이제 못 본다고 하니까 정말 항상 너무 많이 아우, 죄송해요.
아이고,
진짜 진짜 옆에서 너무 많이 도와줬거든요. 그래서 너무 의지도 많이 됐고 제가 진짜 우리 배우 덕분에 정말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이렇게 좋은 분들 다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앞으로 저희 또 오행도 계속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 맞다. 저희 지방 공연이 또 있어요. 여러분들 지방 공연에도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다. 제가 내 차례인가? 그래.
아, 언니가 울어서 눈물이 쏙 들어왔어요.
예.
너무 귀여워가지고. <laughs>
너무 귀여워.
안녕하세요. 저 또 오해영에서 오해영 역할 맡은 양서윤이라고 합니다. 일단 앞에서 다 감사한 분들을 한 분 한 분 나열해 주셔서 제가 진짜 너무 사랑스럽게 봤던 드라마인데 이런 드라마를 이렇게 뮤지컬로 또 사랑스럽게 음악과 함께 더 만들어주신 <laughs> 저희 아떼우드 제작사 그리고 이사님, 연출님, 음악 감독님, 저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laughs> 특히 오해영을 하면서 제가 좀 많이 다들 예뻐해 주시고 <laughs> 너무 귀엽게 봐주셔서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
저는 또 다른 무대에서 <laughs> 또 좋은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요. 저희 배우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너무 항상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